무회전으로, 무회전으로 일 단계로 그냥 당점만 조절해서 맞추시면 돼요. 두껍게 얇게 이 각에 따라서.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세게 치거나 일 단계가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. 이게 지금 왜 회전을 여기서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있어도 우리가 지금 이 단계 이런 폼으로는 이런 폼으로는 사실은 부딪히는 힘이 있어서 충격이 있어서 회전을 주기가 애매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이거는 결국은 무회전으로 저 두께만 맞추면 된다 생각을 하면 세게도 안 치니까요. 어, 그리고 빨딱 쓸 일도 별로 없고 내가 쓰고 싶, 세우고 싶으면 세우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밀어치듯이 이렇게 쑥 들어가세요. 들어가시면, 어, 공 자체가 변화가 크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볼들을 진짜 나중엔 포지션까지 생각해서 치실 수 있는 공이 되기 때문에 정말 유리합니다. 정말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, 대박. 왜? 여러분들 여태까지 공 치는 스타일로 이런 비, 모, 공은 모습으로 얘기를 해줘요. 공의 구름과 맞는 거 뭐 이렇게 땅 쳐서 잘 치는 어떤 그런 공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부드럽고 소프트하게 툭툭 쳤는데도 다 들어갈 수 있는, 이게 이제 여러분들의 진정한 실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공을 많은 연습 바랍니다. 자, 편하게 그냥, 어, 밀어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유리하게. 자, 무회전 좋아요. 무회전. 어떤 두께를 치든 땅 때리지 마시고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여기서 부드럽게 그냥 미세요. 그러면, 어, 제일 치기 유리한 거예요. 왜? 지금 일 단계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자, 두껍게 천천히 그냥 맞추기만 하세요. 쉽죠, 여러분? 왜 이게 쉬우냐면, 어, 쉽지 않은 공인데 이, 지금 자세가 굉장히 편안한 거예요. 지금 목적에 맞는 자세, 일 단계 자세라는 게 이런 거예요. 이게 일 단계가 아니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공 모양으로 다니기가 쉽지 않습니다. 왜 쉽지 않냐? 어, 공에 충격을 줄 수밖에 없고, 어, 잘못하면 쓰고, 이, 이, 이렇게 치면 이렇게 밀질 못해요. 이거를 어떻게 밉니까? 그러니까 잘 치는 거예요. 이분들이 엄청나게 공을 잘 치시는 거예요. 여기서 자, 굉장히 잘 치는 거예요. 인정합니다. 근데 이제 일 단계로 잡으면 두께를 자유자재로, 당점을 자유자재로, 힘 조절을 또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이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단계 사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거 다 무회전입니다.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어, 일적구 두께를 포지션의 두께를 치겠다라는 그런 목적이 있으면 상관없어요. 회전을 줘도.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, 무회전으로 그냥 갔다가 뭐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맞추는 거, 어, 그대로. 그래서, 어, 굉장히 쉽게 생각하시고, 어, 두께 기준 정하시고요. 자, 각이 이렇게 있으면 좀 무회전으로 너무 두껍게 치면 여기서 갈 수도 있지만 타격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 타격이 들어가는 공은 의미가 없어요. 왜? 그거는 타격이 들어가는 공은 매끄럽지 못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있다. 타격을 내가 주지 않으면 저기서 회전을 먹을 수도 있, 있, 있을 것 같다 라면 열두 시 십 분? 네, 열두 시 십 분. 네, 타격을 주지 않고 그대로 열두 시 십 분에서 그대로 가실 수 있게끔. 자, 아까 이렇게 된 것 같죠? 네, 열두 시 십 분. 여러분 이렇게 공 컨트롤을 천천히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정말 잘 치시는 겁니다. 여러분 잘 칠 수 있을 때까지 연습 많이 해주세요. 이 공 특별히 여러분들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건 되게 어렵네요. 네, 어려워요. 이런, 이런 경우는, 이런 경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런 경우는 한 시 반, 한 시 반에 너무 두껍게 치지 마시고, 내가 어차피 두껍게 치면 땅 하면서 내 회전을 제대로 줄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쑥 밀어주는 걸로 해서, 어, 내 당점을 정리하시죠. 자, 이런 경우 한 시, 한 시 유지하시고 그대로 일자로 놓으세요.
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세워치기가 결국은 회전이 얼마나 필요하냐 이런 관계인데요. 일 단계로 칠 게 있고 이제 그렇지 않을 게 있지만, 어, 회전이 많이 필요 없는 경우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일 단계로 해결하시는 게 제일 유리해요. 지금 볼 컨트롤 이제 보시면 억지가 별로 없다. 어, 그대로 내가 준 회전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유리한 거고, 이게 만약에 공이 지금 우리가 치는 보통의 공으로 치면 굉장히 잘 쳐야 돼요. 굉장히 잘 치는 거예요. 늘. 이렇게 놓고 여기서 물론 이게 더 유리할 수 있어요. 이제 잘 여태까지 하셨던 분들은. 근데 이건 에러 마진이 많아요. 내가 두껍게 치고 얇게 치고 이 상태에서 회전을 잘 주지 않으면 확 서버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, 그 중에서 굉장히 잘 치는 볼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일 단계로 잡았을 경우에는, 어, 거의 그 근처로 간다. 어, 그리고 내가 그런 공에 대한 계속 컨트롤 연습을 하면 확신을 가지고 치실 수 있기 때문에 일 단계를 권해드리고 또 이걸로 연습하시는 거예요.